안녕하세요. 오늘은 홍합 넣고 오일 파스타를 해 먹을 거고, 이거 홍합 얼려뒀던 거라서 냉동이라서 해감시켜 놨고, 이거 집에 그냥 방토 있으니까 방토 쓸 거고, 마늘은 세 알 정도, 그리고 버섯도 집에 있어서 두 개 정도 써줄 거고, 면은 통밀 파스타면. 필요한 재료는 올리브오일이랑 소금, 후추, 치킨파우더. 양송이버섯 썰어두고, 준비해둔 홍합을 넣고 뚜껑 닫고 살짝 익혀두고, 한쪽에서는 면을 익혀주겠습니다. 준비해둔 버섯이랑 토마토 넣고 소금 살짝, 후추 약간 넣어주신 다음에 끓고 있는 면수를 살짝만 넣어주시고, 다시 한번 뚜껑 닫아서 나머지 익혀주기. 면 다 삶아졌으면 이렇게 하면 완성. 저는 올리브오일 한 번 더 뿌리고 후추도 한 번 더. 치즈 갈아 넣으면 더 맛있겠죠. 이렇게 하면 완성!